앞뒤 좌우로 한번 인사해 보겠습니다. 대단하십니다. 대단하십니다. 새로운 도전입니다. 우리 교회들 특세 뭐 한 주씩 하고 그랬다고 얘기 들었는데 이제 이 주 하는 건데 반, 반토막 날 줄 알았는데 그래도 <laughs> 많이들 하셨고, 오늘 또 날이 좀 많이 추워진다고 했고, 이번 한 주가 또 계속 또 새벽이 영하권인데 여러분 건강 잘 지키시고 또 기도하는 일에 매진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성령의 열매 다섯 번째 시간, 우리 자비, 하나님의 자비로우신 가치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사랑이 이제 기독교의 핵심 가치라고 얘기하면, 자비라고 하면 불교가 자비잖아요. 이것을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러나 사실은 자비는 하나님의 속성 중에 하나죠. 네 번째 성령의 열매인 오래 참음이 단단한 느낌을 준다면, 이 다섯 번째 자비는 부드러운 느낌을 줍니다. 그렇다면 자비란, 성경에서 말하는 자비란 무엇일까요? 크게 오늘 세 가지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자비는 하지 않아도 될 일을 하는 것입니다. 하지 않아도 될 일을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의하면 삼십삼 절에요. 친절을 베풀지 않아도 될 사람에게 친절을 베풀라고 얘기합니다. 삼십사 절에 받기를 바라지 않고 베푸는 것이 친절이고 자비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결국 자비란 무엇을 얘기하냐면, 나에게 이득이 되는 일을 하지 않고 나에게 이득이 되지 않더라도 다른 이들을 돕고자 하는 마음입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하지 않아도 되는 일을 하는 것이 자비라는 거죠. 보통 우리는 의무만을 합니다. 의무 이상의 것은 웬만해서는 하려고 하지 않죠. 그러나 자비를 베푸는 것은 내가 대가를 치르면서도 어떤 보상도 기대하지 않고 하지 않아도 될 일을 선뜻 하겠다고 나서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성경은 자비를 베푸는 이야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보통 구약에서 자비는요, 자주 헤세드라는 단어로 어, 쓰여집니다. 헤세드는 흔히 사랑으로 번역이 되기도 하고 또 충성으로 번역되기도 합니다. 대부분 신실함이나 아니면 신실한 주님의 사랑, 약속하시고 그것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또 인자로 번역되기도 하죠. 하나님은 항상 사람들을 향해서 헤세드로 행하신다는 것이 구약의 핵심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항상 헤세드로 행하신다고 할 때 약하고 가난한 사람들을 향해 하나님의 자비를 베푸신다라는 의미로 항상 이 헤세드라는 단어를 사용한다는 거죠. 그래서 구약에 있는 본문들 중에서 이 하나님의 헤세드를 가장 강조하는 본문이 바로 룻기입니다. 이 룻기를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를 향해 자비하신 하나님, 헤세드의 하나님이 어떠한 하나님인지 보여줍니다. 모압 여인인 룻은요, 이 남편이 죽은 후에 자기 시어머니인 나오미를 따라서 베들레헴으로 돌아옵니다. 모압 여인이기 때문에 자기 남편이 죽었어요. 어머니는 고향으로 간대요. 보통 어떻게 합니까? 어머니는 가셔. 나는 그냥 여기 있겠어. 근데 이제 나오, 나오미가 그냥 그렇게 또 얘기를 합니다. 나는 갈 테니까 너희는 여기서 새로운 남자를 만나서 사, 새 삶을 살아라. 나는 가겠다. 그렇게 갑니다. 그러나 루, 룻은 끝까지 자기 시어머니인 나오미를 버리지 않고 따라갑니다. 나오미를 따라가며 나오미에게 계속 자비를 베푸는 모습으로 나옵니다. 룻이 어머니, 이 시어머니 나오미를 따라가봤자 득되는 게 하나도 없어요. 누구도 그것을 강제하지도 않습니다. 근데 선뜻 그 길을 택한다는 거죠. 나오미의 고향 베들레헴으로 돌아온 후에는 친척인 보아스를 만나게 됩니다. 이 보아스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굳이 나오미와 또 룻을 도울 이유가 없습니다. 굳이 도울 의무가 없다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룻과 나오미에게 자비를 베풉니다. 이것이 룻기의 이야기입니다. 룻은 보아스를 만나 결혼을 부탁을 해요. 그러나 이것은 룻 자신만을 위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자신을 생각했다면 룻은 애저녁에 모압에서 돌아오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룻은 어머니와 함께 베들레헴으로 돌아왔고 거기서 만난 보아스에게 결혼을 청합니다. 이게 계대 결혼의 풍습인데요. 이게 뭐냐면 자기 남편과의 사이에서 자식이 없어요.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그의 동생이라든지 그의 형이라든지 친척과 결혼해서 자식을 낳게 되면 그 자식은요, 본인의 자식이 되는 게 아니에요. 이 그 새로 결혼한 사람의 자식이 되는 게 아닙니다. 먼저 편 전 남편의 자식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결혼해서 자식을 낳으면 이 족보도 희한해지고요. 이게 이렇게 하는 게 그렇게 자식을 낳고 키워봤자 자기의 자식이 되는 것도 아니에요. 남의 자식이 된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을 선뜻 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성경 초반에 보면은 유다의 자식들이 이렇게 쭉 나오잖아요. 근데 그 계대 결혼의 풍습을 따라서 형의 자식을 낳아줘야 되는데 그거 하기를 싫어하는 거예요. 그러다가 하나님한테 벌을 받아서 죽는 모습이 나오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입니다. 보아스가 아무리 룻을 좋아했다고 손치더라도 이 결단을 하는 것은 보통 결단이 아닙니다. 룻 또한 굉장히 무리한 요구를 보아스에게 하는 거예요.
룻이 이 요구를 한 이유는 자기 자신만을 위한 게 아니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나오미를 위한 것이었고 자기 죽은 남편인 엘리멜렉을 위한 선택이었습니다. 그래서 결혼을 청한 것이죠. 이 어머니와 죽은 남편을 향한 자비를 룻이 베푸는 겁니다. 이런 요구에도 불구하고 보아스는 요구를 받아들이죠. 룻의 요청에 응합니다. 보아스와 룻이 낳은 첫째 아들은 보아스의 아들인 동시에 죽은 엘리멜렉의 아들이 됩니다. 그리고 남에게 자식 낳아서 남에게 주는 거예요. 보아스는 선뜻 그 일을 합니다. 이 모든 것이 다 자비의 모습이죠. 헤세드의 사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룻기는요, 계속해서 이 전체가 이 헤세드라는 단어로 이루어지고 있어요. 당신이 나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그리고 그 사람이 그 상대방에게 자비를 베풉니다. 아무 해야 될 의무가 없는 사람들끼리 친절을 주고받는 내용이 룻기고, 이 룻기의 이야기를 통해서 이 룻기 전체에서 하나님이라는 단어는 한 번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근데 그 안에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그 백성들을 이끌어 가시는 것이 보이는 것이죠. 룻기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자비를 보여줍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해 주실 이유가 있나요? 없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친절을 베풀어 주시고 우리를 창조해 주셨지만 결국에 돌아오는 건 뭐밖에 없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반역하고 하나님을 아프게 한 것밖에 없죠. 그럼에도 하나님은 멸망을 향해 치달아가는 우리를 향해 자비를 베풀어 주시고 자기 아들을 죽이시는 큰 손해를 감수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이죠. 자비를 베푼다고 해서 자비를 베푼 자에게 어떠한 보상도 주어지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비를 베푸는 마음과 자비 자체는 그 자체가 그 자비를 베푸는 사람 자신에게 상으로 돌아온다는 것이죠. 두 번째 자비는요, 기꺼이 방해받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자비는 기꺼이 방해받는 삶을 사는 것이에요. 크리스토퍼 라이트라고 하는 학자는요, 자신의 친구 이야기를 하면서 예수님의 삶을 방해받는 신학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방해받는 신학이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복음서에 기록된 예수님의 말씀과 행적은 대부분이 예수님이 뭔가를 하려고 하는데 방해가 들어오는 거라는 거예요. 그랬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고 그랬기 때문에 하신 말씀이라는 거죠. 예수님은 뭔가를 하고 계십니다. 근데 갑자기 누가 찾아와요. 그래서 뭐, 뭘 물어봅니다. 예수님은 잘 밥 먹고 있는데 갑자기 누가 찾아와서 시비를 겁니다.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해요. 어디를 향해 여행을 가시거나 어디를 방문하시거나 식사를 할 때 갑작스러운 일들이 터집니다. 그래서 그 사건이 기록되어 있는 대부분의 내용이 복음서의 내용이라는 거죠.
그러나 예수님은 그렇게 갑작스러운 방문에 한 번도 화를 내시거나 짜증을 내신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복음서를 한번 그런 관점으로 보면 되게 놀라워요. 예수님이 말씀을 막 가르치고 있어요. 근데 엄, 극, 극성인 엄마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자기 애들을 맨 앞자리로 막 그냥 <laughs> 보내는 거죠. 그러니까 애들이 막 앞으로 막 뚫고 들어오니까 제자들이 야야 가지마 막 말리는데 예수님이 뭐라는 거예요? 애들이 가까이 오는 것을 금하지 말라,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슨 사건이 자꾸 일어납니다. 예수님 하고 있는데 방해를 자꾸 해요. 예수님은 말씀 가르치고 있는데 갑자기 천정이 갑자기 열리고 <laughs> 위에가 막 다 부서지고 위에서 갑자기 누가 침대에다가 사람을 달아 내리는 거예요. 아니, 그 얘기할 수 있잖아요. 예수님 조금 있다가 좀 해라. 순서 좀 기다리고 나 지금 이거 말씀 가르치고 있으니까 끝나고 나서 하자. 이런 얘기를 할 법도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러한 갑작스러운 일에 전혀 당황하지 않습니다. 지금 한 명을 빨리 지금 회당장이 자기 딸을 고쳐달라고 해서 막 거기 가고 있는 거예요. 근데 중간에 사람들이 막 끼어들어갖고 자기 병 고쳐달라고 얘기하고 옷자락 잡다가 낫고 하는 일들이 중간중간 계속 생겨요. 예수님이 어딜 가고 있는데 방해가 들어온다는 거죠. 예수님이 어느 길을 가고 있는데 저 멀리서 다윗의 자손 예수야 무시하고 지나갔는데 또 계속 쫓아오면서 얘기해요. 그러니까 예수님 돌아보고 그 사람을 상대해 줍니다. 대부분의 내용이 그렇다는 거예요. 방해를 받는다는 거죠. 예수님은 그런 뜻밖의 방문한 사람들의 방해에 한 번도 짜증내지 않고 물리치지 않았다는 겁니다. 늘 자비와 따뜻한 마음으로 그들을 맞고 그들의 이야기를 듣고 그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방문하는 사람들의 대부분은요, 사회적 기피 대상들이었어요. 높은 사람과 유명한 사람의 방문은 언제나 환영이죠. 하지만 나를 방문한, 갑작스럽게 나를 방문한 사람이 나에게 뭔가 부담스러운 요구를 하거나 부탁을 하거나 때로는 불황자와 불편한 사람이 나를 찾아와서 어떠한 요구를 갑작스럽게 한다면 그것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핑계를 대죠. 저 바빠요. 지금 어디 가야 돼요. 지금 빨리 뭐, 뭐 심방을 가야 돼요. 뭐 누구 만나야 돼요. 웬만하면 피하려고 하죠. 갑자기 누가 찾아와서 밥을 먹자고 하면 먹었습니다. 지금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나는데 <laughs> 먹었어요. 많이 먹었어요. <laughs> 피하고 싶은 게 우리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들을 피하지 않고 따뜻하게, 친절하게, 온화하게 대해주십니다. 그러기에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 성령을 따라 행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자비하신 같이, 예수님께서 자비하신 같이 우리도 누군가에게 그 자비를 베푸는 사람이 돼야 한다는 말이죠. 그러나 많은 경우에 우리는 타인들에게 자비를 베푸지 못합니다. 여러분, 왜 그럴까요? 각자의 대답이 다를 겁니다. 제 자신의 이야기를 해보면 너무 바빠요.
내가 해야 될 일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그 일들을 하려면 시간이 필요해요. 그리고 집중력 있게 그걸 해야 돼요. 뭐 설교를 준비한다든지 뭐를 하면 하다 말다 하다 말다 이렇게 할 수가 없잖아요. 제 나름대로 생각을 가지고 이때부터 이때까지는 <laughs> 뭘 해야지. 이런데 이제 교회에 있다 보면 그렇지가 못해요. 뭐 갑자기 뭐가 찾아온다든지 방해가 들어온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나름대로 가지고 있고 내가 가, 나름대로 해야 되는 계획이 있는데 방해가 들어오니까 그게 이제 방해가 들어온 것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그렇게 됨으로써 내가 해야 될 일을 못 해내니까 이제 이, 이 좋은 마음이 생기지가 않는, 안, 안 되는 거죠. 만나야 될 사람도 많고 해야 될 일도 많아요. 지금 이거 끝내놓지 않으면 내일 일도 못 하는 거죠. 지금 오전에 이걸 끝나, 끝내놓지 못하면 오후에 할 수 있는 거를 못 해요. 그러니까 자꾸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교회 일이 그런 것 같습니다. 하루를 빡빡하게 다 써도 놓치는 일이 많고 늘 마음에 여유가 없을 때가 있어요. 그러니까 누가 찾아와서 얘기를 하면 가만히 앉아서 그 사람의 이야기를 그냥 경청해주거나 따뜻한 마음으로 환영해주고 맞이할 만한 여력이 남아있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찾아오시는 분들에 대해서 막 문전박대하거나 나가라고 약속 잡고 오라고 그러지도 않습니다. 근데 돌아보면은 막 예수님처럼 막 어서 오시라고 막 잘 왔다고 막 이렇게 하지도 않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내 마음 깊은 곳을 돌아보면은 방해받고 싶지 않은 마음이 있는 거죠. 근데 이 방해받고 싶지 않은 마음, 내가 내 생각대로 내 시간을 쓰고 싶다는 이 마음은 내 안에 깊이 박혀있는 자아중심적인 생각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 시간, 내 삶에 있는 내 마음과 내 정서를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쓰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내 자신과 내가 쓰고 싶은데 쓰고 싶은 거죠. 내가 사랑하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과 시간을 보내고 싶지, 그렇지 않은 사람과는 그 시간을 보내고 싶지 않은 마음 가운데 있는 깊은 중심에서부터 시작이 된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역사는 항상 그렇게 방해받음으로 이루어지게 된 것입니다. 예수님의, 예수님을 귀찮게 하는 일을 통해서 성경의 역사는 기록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하심은요, 갑작스러운 일을 통해서 일어납니다. 우리는 그것을 되게 불편하게 생각해요. 누가 나의 평온을 깨뜨리는가? 왜 이런 일이 나 생겨갖고 나는 잘 지내고 있는데 왜 나를 이렇게 뒤흔들어 놓는가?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되지만 사실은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의 많은 이야기들은요, 대부분 어느 날 이렇게 <laughs> 시작합니다. 뭐뭐 하는 어떤 날, 어디 어디 가다가 뭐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계획대로 뭐 어떤 일이 진행되다가 그 일이 열매 맺는 게 아니라 내 생각과는 전혀 다른 방향으로 하고 있다가 그 일이 생기는 거예요.
세 번째, 자비를 베푸는 것은요, 하나님 아버지를 닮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작년 한 해 구제 사역을 많이 했습니다. 이제 뭐 예산 보시면 알겠지만 우리가 예산 잡은 것보다도 오백 퍼센트 이상 이렇게 물질을 많이 흘려 보냈습니다. 실제로 물질도 많이 흘려보냈고 몸으로 섬기고 봉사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스스로 생각해도 그렇게 구제를 많이 했다고 해서 뭐 오백 퍼센트의 재정을 썼다고 해도 예산보다 내가 정말로 더 자비로운 사람이 되었나? 여기에는 질문을 해보면 제가 question mark를 다는 거죠. 구제 사역을 많이 했다고, 내가 누군가를 돕는 일을 많이 했다고 해서 내가 누군가를 도와주려고 하는 마음이 드는 자비로운 사람이 되었냐는 거죠. 여러분, 그것과는 별개의 문제입니다. 내가 과거보다 더 오백 퍼센트 이상, 삼백 퍼센트 이상 자비로운 사람이 되었냐, 구제헌금을 많이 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정말로 예수님처럼 하나님을 닮아가며 자비로운 사람이 되었느냐, 여러분, 그거와는 별개의 문제라는 거죠. 구제를 했다고 그 교회가 구제를 잘한다고 해서 그 교회 안에 자비로운 마음이 넘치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가 더 친절하게 되는 것은 아니에요. 오히려 내가 이런 구제 사역에 동참하고 헌금했으니 나는 자비로운 사람이라고 착각할 가능성이 더 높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여전히 내 삶에 치고 들어오는 문제들로 인해서 화가 나고 내 영역이 침범되는 것으로 인하여서 분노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렇지 않고 언제든지 내 삶의 영역을 다른 누군가에게 열어놓지 않는 한 우리는 성령을 닮아가고 있고 성령을 따라가고 있다고 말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삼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니라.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아멘. 여러분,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이걸 어떻게 제가 설교를 할까 <laughs> 고민을 하고 이제 묵상을 하는데 방법이 없어요. 불가능을 요구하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원수를 사랑합니까? 그래, 이 악물고 한번 사랑해보자. 이렇게 결단을 해도 그 원수를 향해서 친절해, 친절해야 된다. 선대하고 그에게 뭔가 꾸어주되 다시 받을 것을 바라지 말고 꾸어준다? 여러분, 불가능한 거죠. 그리하면 너희의 상이 클 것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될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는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모르는 자에게 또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왜 그렇습니까? 자녀는 부모를 닮는다고 그래요. 우리 아이들 보고 자꾸 저 닮았다고 또 제 아내 닮았다고 하는데 저는 잘 모르겠는데 <laughs> 저만 모르는 건가요? 부모를 닮는 거죠, 자식은. 자식은 부모를 닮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의 딸이라고 하나님의 자녀라고 얘기하면서 하나님의 성품을 닮지 않은 하나님의 자녀라면 이제 유전자 검사를 해봐야겠죠. <laughs> 자녀는 부모를 닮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분이시냐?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 인자를 베푸시는 분이에요. 우리는 좋은 사람, 친절한 사람, 네가 고치면 내가 잘해줄게, 이거잖아요. 네가 잘하면 잘해줄게. 사랑받을 짓을 해야지 내가 사랑해주지. 이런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너가 왜 그렇게 예쁨 받지 못하는 줄 알아? 네가 그렇게 하니까 그러는 거야. 우리는 그런 시각으로 상대방을 바라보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그러지 않았다는 거죠. 은혜를 모르는 자, 배은망덕한 자와 악한 자에게 인자를 베푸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그러니 너희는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면 얘기하잖아요. 지극히 높으신 신 이의 아들이 되길 원한다? 그럼 뭐 하는 사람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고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꾸어주는 자비의 사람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삼십육 절은 결론으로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 아버지의, 너희 아버지라고 얘기해요. 하나님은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그의 자녀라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는 하나님을 닮아가야 되는 줄 믿습니다. 올 한 해도요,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길 바래요. 안 해도 되는 일을 하십시오. 안 해도 되는 일. 주방 보면은 그런 일들 때문에 감동을 많이 받아요. 자기 당번도 아닌데 와서 이렇게 <laughs> 해주시더라고요. 도와주시고 섬겨주시고 그러는 게 많죠. 안 해도 되는 일을 하십시오. 내가 아닌데 내가 왜 해? 이러지 마시고 내 담당 아닌데 내 담당만 하는 사람은 누구나 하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주어지지 않는 의무여도 기쁨으로 하실 수 있는 자비로운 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이게 성령의 열매를 맺는 길이에요. 성령의 열매를 원예의 기법으로 비유를 하고 있잖아요. 열매를 맺어가는 것. 이거는 어느 순간 탁 되는 게 아니에요. 마법처럼 되는 게 아닙니다. 맺어져 가는 거예요. 어느 날 자고 일어났더니 탁 사과가 달려 있습니까? 아니에요. 작은 봉우리에서부터 시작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그 열매는 작은 열매에서부터 시작해서 점점 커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꿔야 됩니다. 물 줘야 되고요. 약도 쳐줘야 돼요. 가지치기도 해주고 잘 돌봐야 열매가 크게 맺히는 것이죠. 이 원예의 비유를 쓰고 있다는 것은 마찬가지로 여기 나와 있는 그 성령 열매를 우리가 맺어가도록 애쓰고 노력하고 물 주고 기억하고 훈련하고 연습해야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비로움도 그냥 되는 게 아니에요. 자비로워지려고 해야 되는 거예요.
성령의 열매 설교하면서 제일 피보는 게 저인 것 같습니다. 집에 가면 자꾸 애들이 얘기합니다. 아빠는 방금 사랑하라고 그렇게 얘기해놓고서 왜 우리한테 그래? 소리 질러! <laughs> 설교하기 겁이 납니다. 지금 이제 앞으로도 많이 남았는데 큰일 났습니다. 오늘 집에 가면 또 얘기하겠죠. 와, 그렇게 얘기하면서 우리한테 언제 친절하게 하냐. 이제 큰일 났습니다. 저도. 안 써도 되는 곳에 물질을 흘려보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람들에게 자기 시간을 내어주실 수 있기를 바라요. 내 평안을 깨는 방해가 찾아올 때 친절하게 대할 수 있는 마음의 훈련을 하시길 바랍니다. 제가 설교 준비하면서 결단했습니다. 언제든지 교회 찾아오시고 언제든지 저를 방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언제든지 여러분에게 저의 삶을 내어주고 여러분을 위해서 진심을 다해서 환영하기로 저도 마음을 먹었습니다. <laughs> 예, 설교 준비나 이런 건 일찍 일찍 다 해놓고 <laughs> 여러분이 안 찾아올 만한 시간에 다 해놓고 언제든지 환영하고 받아주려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대할 때 주님의 자비로우심이 흘러가는 거예요. 말씀을 맺겠습니다. 결국 자비의 열매는 자기를 부인하는 삶을 살 때 이루어집니다. 내 시간 다 챙기고 내 물질 다 챙기고 절대 자비롭게 대하지 못합니다. 자기 것을 다 챙기며 절대 자비로울 수 없습니다. 자비로운 사람은요, 자기 자신을 부인하는 사람입니다. 자비로운 사람에게 사람들이 끌려요. 자석처럼 간다는 거죠. 항상 친절하고 환한 미소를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가까이 가고 싶지, 나를 거절할 것만 같은 사람에게 다가가지 않습니다. 항상 친절하고 받아줄 줄 아는 온기 있는 성도가 될 수 있는, 그것이 바로 하나님과 예수님을 닮아가는 하나님의 자녀인 줄 믿고, 주님의 자비로우심처럼 저와 여러분도 자비로운 그런 따뜻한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는 주님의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같이